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마태복음 26장 38절 말씀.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나 고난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종종 갈등을 겪으며 고민합니다. 고민이란 어떤 특정한 문제나 상황에 대한 깊은 생각, 또한 어려운 결정이나 갈등 상황에서 느끼는 복잡한 감정과 사고 과정을 나타냅니다. 고민이 생기면 마음의 평화가 사라지고 갈등이 깊어집니다. 주변의 압박과 사회적 기대, 인간관계의 문제가 마음을 괴롭힙니다. 정신적인 고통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불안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이에 영적 고민까지 더해지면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믿음의 여정까지 흔들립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결정에 대한 두려움, 관계적 갈등이나 상실과 고난으로 인한 깊은 슬픔, 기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 상황이 개선되지 않을 때 느끼는 좌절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해받지 못한다는 소외감, 과거의 선택이나 상황에 대한 아쉬움, 불공정한 상황이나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분노감 등은 우리를 깊은 고민에 빠져들게 합니다. 고민이 더해지면 행동할 힘을 잃게 되고 일상적인 활동조차 무너지는 무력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이 뒤섞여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운 상태가 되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런 감정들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이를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극복하기 위한 실제적인 방안을 찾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육신을 입고 사시면서 우리와 똑같이 아픔과 고통을 오롯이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오르셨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인간의 죄를 위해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하는 그 순간이 예수님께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지를 조금이나마 감지하게 됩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되어 죽게 되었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고통스러운 상황을 마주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깊은 괴로움에 빠져 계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고통과 슬픔을 온전히 이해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순간을 마주하셨습니다. 둘째, 영적으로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자신의 고민에 대한 넋두리나 어떤 종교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는 대화입니다. 괴로움 속에서 드리는 기도 가운데 우리는 마음의 안정을 얻고 하나님과 연결되는 은혜 안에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함께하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는 것이 본질이지만 공동체 안에 있을 때 더욱 힘을 얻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변의 사람들과 고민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삶을 통해 힘과 위로를 얻는 하루를 열어갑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과 괴로움에 처해 간구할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삶의 분별력을 잃어 방향감을 찾지 못할 때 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앙 여정 가운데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예수님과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주셨음을 다시금 마음에 담고 일어섭니다. 함께 깨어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서로를 격려하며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되어 죽게 되었을 때 누구를 바라보나요?